샛별이 주당 900달러 그러면 한달에 400? 500? 프리시즌컵 대회 준결승전알라에드와의 경기 자, 샛별이 받았다 슛! 아예 아, 샛별이 귀여워 자 측면에서 샛별이 아, 개인기 와. 자, 니가 차 니가 차 아니 아니 주지말고 니가 차 니가 차 아이 진짜 니가 차라고 아이 크로스 헤딩 아이 아야 베스 실패 왔다 끊었어 슛 패스치 아이 오이쿠 못받았어 왔다 공항 올리기 아 슈팅 날라봤는데 자 고요한 측면으로 샛별이 달려갑니다 중앙에 없어 없어 접고 좋아 아이 잘 접었는데 자 샛별이 오힐패스 다시 봤나요 봤다 슛 아이 기발이 없어 자 역습 샛별이 찍어주고 그렇지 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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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샛별이 올라간다 샛별이 올라간다 자, 가운데 아 아니 아니 없어야된대 오뺏어뺏어 샛별이 뺏어, 뺏어. 아 뭐야 반칙 측면에서 샛별이 공공간 헤딩 영상한 대로 날아갔는데 아 목, 목을 끝까지 빼들었는데 아 아 이렇게 영배영무 승부로 승부차기로 결정나겠네요. 자첫 번째 서울 슛! 아 막혔어. 아안 좋은데. 아 들어갔잖아. 두 번째 키커 들어 넣어야 돼. 야아오 막았어 막았어. 오. 세 번째 어 이거 당연히 먹어야지 못 넣었으면 클럽던데데 막아줘. 아, 못 막아줄 나 샛별이 침착하게 넣어줘야 돼. 이거는 장난기 우승기 빼고 공서체로. 슛. 아, 다행이다. <laughs> 이거 막고. 막아. 아, 씨, 끝났다. 이거. 넣고 막으면 비기는데? 마지막 키커 야! 골했 No! God, please no! No! K리그 1 라운드 전북 현대와의 경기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자, FC 서울은 3 5 2 3 1 4 2 전술로 정세장 최전방 자, 전북 현대 자, 아, 4, 1, 4, 1. 4, 5, 1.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펼치네요. 자, 정세별 잡았어. 오, 월패스. 맞다. 오! <laughs> 이야, 전분 6분 만에 정세별전북 현대를 상대로 현재골 터트립니다. 와, 월패스의 이은 팀. 아, 가끔 해. 아. 자, 전북현대 오, 역어 오! 야, 저걸로 치네. 야. 되게 쫄았잖아. 유노 유노, 땡큐. 자. 새별이 미드필더 지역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오 역시 탈압박 좋아 가는 거야. 어 누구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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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자 패시치. 그렇지 패시치는 측면으로 슛 골. 우후. 야 고광민. 야 전부 현대를 상대로 자 fc 서울 두 번째 골. 자 나가는 거 아오 달리고 오, 두 명. 역시 타라박 좋아. FG 서울. 자, 전개해 나갑니다. 자, 샛별이 달려가고. 별이. 오, 이 패스 뭐야? 야! 자, 가운데. 왔다. 야, 이거 완전 골키퍼하고 1대1 찬스. 꼬리다꼬리다 골. 슛! 야! 야 저게 골대 맞고 튕겨나가 아 <laughs> 어떻게 이럴수가 경기 종료 직전인데 오 반대쪽으로 찔려졌어 와 엄청 좋았어 가운데 어 버저비터 골아이아 아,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나네요 서울이 전북을 2대0으로 꺾었습니다 자특별히 우리의 영웅 자, 국동이 형. 아, 완전 자전하고 있어. 자, K리그 2라운드. 강남 FC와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습 기회. 맞은. f c 서울. 아, 찔러주고. 자, 새별이. 아, 간다. 달려간다. 오, 나이스. 개인기. 크으, <laughs> 헛다리 집기. 크로스. 아, 역시 크로스가 아직. 자, 후반전 새별이. 자, 오뺏었다 뺏었다. 왔다. 슈. 오호호호호호 아, 골대 맞았어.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이게 렇 뺏고. 와, 드리블까지 좋았는데. 아, 마지막. 자. 새별이에게 바로 다렉트. 오. 왔다. 스루패스. 그렇지. 슈. 오, 아, 오, 좋아. 어, 세페리 어시스트는 아니겠죠. 자, 세페리에게 공이 갑니다. 자, 패스해주고, 고요한. 아씨 세페리가 요청을 하고 있는데. 어, 질러주고 어, 측면에서, 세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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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보라꽃. 슈! 오, 호호호. 오. 오! 이거 완전 안너턴에 이은 슈팅인데 다시 한번 봐야 되겠는데 와 이번 거는 조금 멋이 났는데 자 여기서 패스 받아서 댓별이 돌고 안너턴 이거 완전 안너턴아 골까지 야 완전 안정한 빙의에서 넣었던 정세별오 헤딩 경쟁에서 일단은 스피오 좋았어 아 뭐야 이거 아 당탕탕 왔다 아닌데 전색별 자백힐 패스 아와 좋았는데 공간 창출 다시 한번 볼까요 야힐 패스에 이은 슈팅 자스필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어, 너무 좋네 뭐야? 이게 뭐야 어, 뭐 어쩌는 거예요. 자, 피코가. 오! 슛! 아이! 가비, 경기 종료 다 끝나가는데? 시점에서, 아, 가슴 트리핑 이후에. 슈팅 날려봤는데. 어, 아, 이렇게 FC 서울과 경남과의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FC 서울이 2대0으로 경남 FC를 이겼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